오늘은 이곳의 넝쿨채소 재배를 위해 넝쿨 천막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넝쿨채소 재배를 위해 작년 겨울부터 꾸준히 음식물 쓰레기를 파묻었습니다. 준비물은 당근에서 구매한 가든 가제보, 그리고 4인치 시멘트 벽돌 4개,
구독과 좋아요.
가제보 언박싱 및 설치를 합니다. 천막은 필요가 없습니다. 설치는 아주 간단합니다. 이곳에서 참외, 작두콩, 수세미, 애호박, 둥근호박 등을 키울 예정입니다. 설치한 모습입니다. 지금도 바람이 많이 불고 가끔 바람이 세게 부는 곳이라 작물의 잎에 의해 바람 영향을 받지 않게 고정을 하겠습니다. 1. 팩만 박기. 2. 4인치 벽돌을 땅에 반쯤 묻은 다음 가운데 구멍에 기둥을 넣고 시멘트로 고정하기 등 여러가지를 고민하다 이 방법으로 결정했습니다. 4인치 벽돌과 기둥을 피스로 고정하기. 근데 목재용 피스뿐이라 한번 해봤는데 역시나 안 박히네요. 그래서 급하게 철물점 가서 사온 논프라피스랑 시멘트용 길이 피스. 여기서 꿀팁! 논프라피스는 칼부럭 없이 사용 가능하답니다. 참 편리하죠. 1. 길이로 구멍 뚫고. 2. 논프라피스 박아주면 끝. 첫 기둥은 한 번에 뚫고 박고 했는데 나머지 세 기둥은 일의 효율을 위해 먼저 전부 뚫고 마지막에 피스를 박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뚫을 자리 표시하고 뚫어주고 이제 논프라피스로 고정하기. 완성된 모습입니다. 태풍이 와도 끄떡 없겠죠. 이제 그물만 치면 되겠네요. 일주일 뒤 넝쿨망을 설치해 보겠습니다. 노루망입니다. 오늘은 둘째가 도와주네요. 원래는 K 고추망으로 하려다 생각보다 약해서 노루망으로 바꿨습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 생각대로 안되네요. 이래저래 해보지만 힘드네요.
결국 철수 결정. 다음에 바람 없는 날 설치해보겠습니다.
일주일 후 다시 설치하러 왔습니다. 제초매트 고정핀, 케이블타이 등을 준비하고 설치 시작합니다. 오늘은 바람이 안 불어서 다행이네요. 케이블 타이로 고정하고 길이에 맞게 잘라주면 됩니다. 그리고 바닥 고정은 제초매트 고정핀으로 하면 쉽습니다. 결과물입니다. 참 쉽죠? 이제 반복 작업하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제초매트 고정핀 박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케이블 타이로 고정하는 거 한번 보겠습니다. 넝쿨망 설치는 케이블 타이가 다 했습니다. 중간 결과물입니다. 최종 결과물입니다. 지붕에도 넝쿨망을 추가적으로 설치했습니다. 수세미랑 둥근 호박이 이미 싹을 틔웠네요. 올해 수세미 농사 기대됩니다.